요즘 그 대하철이잖아요. 그래서 대하축제와 캠핑을 하기 위해 태안으로 갑니다. 태안. 날씨 미쳤네. 이거 보세요. 여기가 구름 봐. 와, 저 그래픽 쩐다.
1kg면 얼만큼이에요? 혼자 먹으려고 하는데. 짜자잔. 구매했고.
야, 조였습니다. 여러분 한 주는 잘 보내셨는지요? 이번 캠핑이 힘들었던 우중 캠핑 그 바로 다음 주입니다. 오늘 날씨 아주 좋습니다. 보이시나요? 기가 막히죠? 오늘은 어디를 가느냐? 지금 촬영이 9월 27일 금요일, 아주 선선해지고 있는 이때 요즘 그 대하철이잖아요. 그래서 요즘 대하도 많이 먹으러 가시고 하는데 저도 대하철을 맞이해서 대하축제를 또 즐겨보려고 갑니다. 뭐 대하축제라고 해봤자 어차피 수산시장에서 그냥 뭐 많이 팔고 좀 뭐 싸게 팔고 뭐 그러겠죠? 뭔가 이렇게 축제 같은 느낌은 아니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대하축제와 캠핑을 하기 위해 태안으로 갑니다. 태안. 되게 멀리 가죠? 친구들이 다 야, 베스파 끌고 거기까지 간다고? 하는데 뭐 이미 양양도 갔다 온 적이 있기 때문에. 다이소다. 나 다이소 가야 되는데. 다이소 들렸다 가겠습니다. 사야 될 게 있어가지고.
와, 여기 다이소 엄청 큰데? 제가 어제 다이소에 막 신상품 있어서 이것저것 샀었거든요. 근데 메모장에도 적어놓고 저 물티슈를 안 샀어가지고 를 구매했습니다. 물티슈 케이스. 근데 은근 필요하더라고요. 출발하시죠.
저는 이제 광명에서 시흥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 보이세요? 와, 구름이 상당히 미쳤네. 야, 이 길도 참 이쁜데요? 너무 이렇게 몽실몽실 이쁘네, 나무가. 날씨 미쳤네. 이거 보세요. 여기가 구름 봐. 와, 저 그래픽 쩐다. 제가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을까 좀 궁금해 생각을 해봤는데, 저번 캠핑이 우중 캠핑 중에 거의 극강을 달렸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기분이 좋은가? 약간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평택을 지나고 있습니다. 평택 지나면 아마 이제 거의 한 반 정도는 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평택 오면은 충청도, 충청남도, 아산으로 진입할 것 같아요. 자, 지금 지나는 곳은 평택호 대교입니다. 와, 여기 엄청 좋다. 여러분, 태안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와, 쉼없이 달려온 것 같긴 해요. 아무래도 배정이가 125cc고, 공냉식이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쉬었어야 되는데, 이게 또 달리다 보면은 중간에 쉬는 거를 그렇게 원하질 않아가지고 미안하네, 배정아. 배정아 미안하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얼마 안 남아. 50km밖에 안 남았어. 많이 남았네. 여기 건너면 이제 안면도예요. 짜자잔! 와, 이쁘다. <gasps> 바다 봐. 오, 짠내가 확 올라온다. 코에 그 식염수 하는 것 같아. 소금물 받아가지고. 와, 여기 시골길 너무 이쁜데요? 우!
자, 안녕하세요. 박종혁이요. 오, 이렇게 돼 있구나. 엄청 좋네. 빠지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좀 빠진 것 같은데? 아, 좋네. 배정인 저기 있는데 오늘 쟤는 들어올 순 없을 것 같아요. 주말에 들어오면 여기 차를 다 빼야 된다고 하시네요. 일단 짐부터 빨리 옮기자.
Crazy times, can't you feel it? Is there a reason for it all? Maybe take a ride on this pipe train. Hold it in, wait for it. Here come the fall. Oh, your mind's been spun into a web. Is the spider gonna catch 'em all? Wheels and deals, a flickering screen. Got your card, ain't you please? Gotta click 'em all.
Is here. Who's leading is there? This is a real revolution now. This is a real revolution now. Revolution, revolution. Yeah. Revolution, revolution. Yeah. Choose a side and keep
아, 끝났습니다. 아우, 이쁘긴 하네. 배종이도 저기 있고요. 샌드백을 안 가져왔거든요. 치는데 진짜 세월아 네월아 너무 많이 걸린 것 같아요. 아, 근데 모래가 너무 들어와서 그 모래의 짜증남을 좀 잊고 있었던 것 같아. 모래 때문에 <laughs> 힘들었던 기억이 또 어렴풋이 나기 시작했거든요. 아무튼 일단 끝은 났고 이제 대하축제 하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백사장항 한 15분 정도 걸리네요. 이쪽으로 가서 대하를 한번 만나보죠.
어우, 엄청 큰 그런 대교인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네요. 아, 좋다. 그래도. 아, 뭐지? 나 왜 여기, 오, 저 여기 옛날에 와본 적 있어요. 여기 보이는 이마트 옛날에 회사 MT로 왔었었다. 아, 그때 안면돌 왔구나. 헐, 대박. 아, 여기도 왔었어. 헐, 여기구나. 아, 새롭네. 또 이렇게 오니까. 자,
뭐 똥짝 소리가 엄청 들리네요. 저런 게 그 다 대하축제 그 축제하는 그런 거겠지? 아, 저렇게 축제하는구나. 시장 안쪽에서 엄청 이렇게 막 수산시장처럼 파는 줄 알았는데 수산시장 맞는 되게 작네, 규모가. 그냥 1kg면 얼만큼이에요? 혼자 먹으려고 하는데 500g 이렇게도 파세요? 얘랑 얘랑 가격 왜 달라요?
이거 바지 잘라진 거. 이거 몽땅 다 2만 원.
아, 근데 약간 상처난 친구구나. 아니, 근데 대하가 확실히 크긴 크다. 제가 이런 거 고르는 거 잘 못하는데 그냥 첫 번째 갔던 데서 사겠습니다. 첫 번째 갔던 데가 제일.
저 500 대하 500g 주시고요.
다 구워 드실 거죠?
네, 구워 먹을 건데 혹시 뭐 이렇게 굵은 소금 같은 것도 따로?
차로 나가시다가 여기 삼거리에 하나마트 있어요.
하나로마트요?
하나마트.
하나마트.
굵은 소금이랑 호일용 팬을 팔아요.
네, 감사합니다. 짜자잔. 구매했고, 오, 딱 들어가. 아주 좋아. 와, 이렇게 파는구나. 대하구이 천일염. 완전 괜찮은데? 와, 여기 길이 더 이뻐졌다. 아까 들어왔던 곳입니다. 노을이 너무 좋은데? 그죠? 그리고 자외선 겁나 맞고. 근데 진짜 좋다. 이렇게 사람들이 여기서 이렇게 뛰어놀고 있어요. 저 안에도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뭐지, 막 갯벌 도구 이런 것도 판다고 합니다. 아, 좋다. 그리고 아까 이거 <laughs> 다이소에서 산 물티슈 케이스거든요. 근데 진짜 다이소가 이것저것 좋은 게 진짜 많이 나왔어요. 그냥 이거 오늘 샀으니까 설명드리자면은, 물티슈 맨날 이렇게 가지고 다녀가지고 조금 불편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우중 캠핑 한번 하면 막 여기 다 젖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닫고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슉! 이렇게 고리도 달려있어서. 아, 또 제가 엄청난 걸 샀잖아요. 잠깐만. 행거를 샀습니다. 행거. 저도 오늘 처음 펼쳐봅니다. 오, 그냥 완전 간단하네. 들어가. 쉬운데요? 쿠팡에서 샀는데 15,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괜찮죠, 가격? 아, 이거 옆에 테이블 있잖아요, 이거. 이런 거 보조가 하나 있으니까 너무 삶의 질이 좋아져가지고 다른 삶의 질도 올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걸어주는 거죠. 뭐 아시죠? 뭐 이게 좀 이렇게 다른 거 있거든요. 이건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손 찝히지 않게 조심. 그래서 이렇게 놓고 쓰면 됩니다. 뭘 걸까요? 아, 맞아. 실은 이거 걸어 놓으려고. 이렇게 착. 언제든 쓰기 편하게. 하고 뭐 다른 것도 걸어놔 볼까? 처음에 토치 가장 많이 쓰니까 토치 걸고, 짜자잔! 이거 이따가 해먹을 코펠. 그 다음에 설거지. 오케이. 생각보다 걸 게 많이 없네. 더 찾아. 아, 좋습니다. 그리들 걸고. 오케이, 좋아 좋아. 아, 맞아. 막 생각나. 이거는 이제 식기구. 오케이, 좋아 좋아. 그 다음 산 거 바로 네오디움이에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위아래가 이거 나눠져 있거든요. 이렇게 뺐다 꼽았다 할 수 있어서 이런 데에다가 걸어 놓는 거예요. 아하, 어때요? 괜찮아요? 이쁘죠? 이렇게. 오, 괜찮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이거 괜찮네요. 아주 마음에 드는데? 아, 기분이 좋습니다, 아주. 근데 모래사장만 아니면 더 기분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사야 돼, 캠핑은. 지금 이것도 사고 이것도 이렇게 걸어놓고 얼마나 좋아요. 또 자랑할 거 또 있다요? 보실래요? 짜자잔. 이거는 이렇게 생겨가지고 뭐라 그랬지? 아무튼 물 담는 겁니다. 그래서 물을 담아가지고 걸어놓고 쓰는 거예요. 일단 물도 기르러 가면서 캠핑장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저기 오른쪽 끝에다가 쳤고, 그다음 이렇게 약간 그 파령 캠프 비슷하게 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금요일이고 한 것도 있겠지만 여기도 좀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좋네. 아유. 저기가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깔끔합니다. 진짜 깔끔해요. 똥 맘 놓고 쌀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냉장고가 있구나. 여기 중간에 씻는 것도 있고. 아, 냉장고가 있네. 써도 되겠지? 생수, 술, 음료, 야채, 고기, 해감용 수족관? 와, 이런 것도 있네. 저게 사면은 저렇게 하면 되구나. 여기는 매점. 와, 별걸 다 파네. 오늘 간만에 이거나 해서 먹어볼까요? 아까 도와주셨던 분들이 있어서 도와주셨던 분들 것까지 챙겼어요.
일단은 이 정도만 담겠습니다. 16리터까지 담을 수 있는데 저는 뭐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와, 진짜 무겁네. 얘를 배종이한테 걸어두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배종이를 사용할 수가 없어서 괜찮을라나? 오히려 지탱되고 좋나? 이렇게 쓸까? 어때? <laughs> 어떠신가요? 그래서 이렇게 열고 쓰는 거지. 오호. 그러면 거꾸로 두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좋아. 그러면 이제 이렇게 쓰는 거지. 하하하하하하하하. 좋은데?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이제 여기서 이제 딱 요리를 하다가 이거 어떻게 여기다 걸어요? 걸어? 걸어. 다 걸어. <laughs> 오늘 다 거는 날이야. 딱 좋아, 딱 좋아. 여기서 이제 아, 요리할 때 다 됐다. 아, 좀 피곤한데? 그래도 해야겠지? 그러면 이제 딱 가서 이렇게 슉슉슉 해서 아, 숨 쉬어야지 하고 이렇게 슉슉슉 착착. 어때? 완벽한데요? 아, 너무 좋다. 아, 이게 일몰 다이아몬드석인데? 아니, 저 아까 마시멜로 하나 드렸었는데 이거를 받았습니다. 대야. 오, 근데 냄새 맛있게 난다. 한번 먹어보자. 진짜 맛있네. 아, 잘 구우시네요. 이거 먹고 제 것도 먹을 수 있겠죠? 와, 대박이죠? 이거를 이렇게 입에 안 들어가겠는데? 이야, 맛있게 익는데? 이건 제가 구운 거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이거는 초고추장 찍어서. 하나 까서 먹어볼까요? 어, 뜨거워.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 왜지? 원래 새우는 누가 까주면 맛있잖아요. 까주는 것 자체가 약간 누가 옆에 있는 것처럼 느껴져가지고 맛있게 느껴지나? 남이 까주는 새우만 먹지 제가 까는 거는 까는 거 없이 그냥 무조건 입으로 직행이거든요. 그 철학으로 살아서 그런지 꼭 누가 옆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자, 아, 깐 게 더 맛있는데요? 오늘? 오, 얘 아직 살아있어. 보세요? 살아있는 거, 살아있지 너. 근데 그래도 조금 시간은 걸릴 것 같긴 해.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오, 최근 먹었던 라면 중에서 최고 맛있는데? 와, 뜨거워. 버터로 굽는 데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튀기는 걸 좀 더 좋아하긴 합니다.
그래도 오늘 날씨가 더 좋은 것 같은데? 하늘도 맑고.
I've been trying to figure out just who you are. Rolling downtown by the stars. Trying to treat you right, but don't know what to do. Am I really serving you? We've been at this club before. We've been dancing on the floor with the sunrise. I've been standing at your door, just asking you for more.
저는 이제 캠핑을 마쳤습니다. 오늘 온 곳은 태안 노을숲 캠핑장이고, 아까 사장님이 좋게 좀 얘기해달라 하셨는데 나쁘게 <laughs> 얘기할 게 없습니다, 진짜. 캠핑장 왔던 곳 중에서 굉장히 깔끔했던 편이었고, 여기가 알고 봤더니 무카님이 여기서 예전에 인스타로 돌풍 때문에 이렇게 텐트 잡고 있는 그 곳이 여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에서 나왔던 것처럼 여기 바다에다가 하시면 바람이 좀 많이 부는 것 같긴 해요. 저도 어제 날아가가지고 옆에 사이트 분께서 잡아주시긴 하셨지만 되게 돌풍도 많이 불고 하니까, 그리고 꼭 샌드백 챙기시고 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하 드시고 싶으신 분들 이쪽 캠핑장 방문하셔서 조개나 좀 태안의 어떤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밀물 썰물 그 간격이 많이 없어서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항상 저 어떤 텐션을 좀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좋았던 그런 캠핑장입니다. 아무튼 오늘 되게 좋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캠핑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조녁쓰였습니다. 얍.
Didn't call you for a moment or so long.